개발자로서 미친 성장을 이루어내는 방법, 좀 어그로성이 강력한 주제로 한번 발표를 맡게 된 저는 김희망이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먼저 할게요. 일단은 저는 주니어 백엔드 엔지니어 K호프라고 하고요. 백엔드 개발 경력은 오늘 기준으로 일 년 사 개월입니다. 엠비티아이 뭐 아이에스티제이고 뭐 대충 이런 거 넣어봤고 배드민턴 전국대회 삼 위도 해봤습니다. 좋아하는 건 고양이랑 운동 개발이고 싫어하는 건 키위랑 종인이를 조금 싫어해요. 자, 이 시리즈는 좀 홍보 좀 하자면 제 티스토리에 올라와 있어요. 개발자로서 미친 성장을 이뤄내는 방법 개미 시리즈인데 아직 글 두 개밖에 안 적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이 좋아해 주세요. 그리고 이건 좀 거를 건 걸러 들어도 돼요. 이건 제가 성장해온 방식이니까 저한테 진짜 잘 맞는 방법이니까 그래서 아, 꼭 이렇게 해야겠다 이럴 필요는 없어요. 자, 목차는 제 인생 케이오피 라이프를 조금 볼 거고 미친 성장을 이루어내 볼 거고 그 다음에 어느 날 고민 많은 개발자가 나에게 물었다라는 큐 앤 제가 받은 질문들을 토대로 답변을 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이에요. 저는 개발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해봤어요. 어도비 플래시랑 엑스피라는 걸 사용해서 게임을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그 유튜버 중에 김앤팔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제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는 자바 에프엑스라는 걸 했어요. 자바라는 걸 해서 간단하게 유아이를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앱을 만들어 봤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frontend를 전공해서 승재랑 같이 프로젝트 하면서 대회도 나가보고 유니티도 하면서 게임 개발도 같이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백엔드랑 데브옵스를 함께 하고 있으면서 지금 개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개발이란 분야에 발을 들인 지 거짐 십 년이에요, 저는. 근데 대부분 물경력이에요. 중학교 때는 안 했으니까. 이게 엑스피인데 이런 식으로 게임을 만들었어요. 중학교 때 저는 유도를 했는데요. 여기 제가 있거든요. 경희대 유도관 제가 다녔는데 대회 나가서 우승도 했습니다. 여기 저 있는데 찾지 마세요. 그리고 중삼 때는 전 유도를 그만뒀어요. 그리고 공부에 미친놈처럼 그래서 계속 한, 하루 종일 공부만 해서 진짜로 성적을 좀 끌어올려서 우리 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일 학년 때인데 얘 애들하고 제주도 갔을 때 찍은 거거든요. 좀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제 소개, 아유, 제 소개 괜찮았나요? 저 이거 다른 발표에서 자기소개하고 좀 진행을 하길래 좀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좀 넣어봤는데, 네, 감사합니다. 자, 개발자의 미친 성장 한번 이뤄봅시다. 자, 이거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개발자의 성장 곡선이고 가로가 시간이고 세로가 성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보시면 좀 불규칙하게 성장을 하죠. 이렇게 동그라미로 쳐져 있는 부분이 좀 성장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어, 어떤 사람은 이게 더 길 수도 있겠죠. 이거를 번아, 번아웃이나 노잼 시기가 보통 이때 와요. C 언어를 처음 배울 때 뭐 print, scanf 이런 거 배우면은 아, 쉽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중for문 별짓기 갑자기 가면은 또 머리 터지고 그거 좀 이해했더니 갑자기 포인터 나오니까 그냥 인생 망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 시기가 번아웃이랑 노잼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개발자는 규칙적으로 꾸준하게 성장하지 않습니다. 불규칙한 주기로 기하급수적인 수치로 성장을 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어떤 걸 찾아봐야 되냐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 트리거를 찾아서 최대한 빠르게 많이 발동을 시키면은 성장을 진짜 엄청난 개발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트리거는 깨달음과 성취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개발자 인격 성장 트리거인데 이제 약간 기술적인 성장 트리거는 뒤에서 언급할게요. 컨퍼런스 활동을 참가하거나 여러 개발자들과 네트워킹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회고록을 읽거나 하다 보시면은 개발자가 인격적으로도 마인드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와요. 근데 컨퍼런스 활동이랑 여러 개발자들과 네트워킹은 조금 인싸력이 기반이 되긴 해야 합니다. 개발자 특은 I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컨퍼런스나 네트워킹 시간에 자부심을 가져야 할 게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거든요. 거기 오시는 분들은 현업자 아니면 대학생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아, 에이치티티피 이거예요 이러면은 그냥 우와 하면서 진짜 그냥 신기한 동물 쳐다보듯이 보거든요. 나름 좀 자부심을 가져서 좀 네트워킹에 자신 있게 조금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장쌤이 좋아하시니까 광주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학생이라고 꼭 한 번씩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개념 공부 따위인데요. 실무랑 개념은 다르다고 했는데 개발자의 개념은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연, 이번 연도 개발자 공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아요가 지금 이백구십육 개인데 삼백 개 좀 만들어주세요. 자, 어쨌든 이 여기서 조금 나옵니다. 그 내용이. 자, 보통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를 할 때 그 개념에 대한 키워드를 Verilog, Tistory, GitHub 페이지 뭐 이런 데 찾아가지고 보겠죠. 뭐 이렇게 내리면서 그리고 뭐 Markdown으로 정리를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이게 보통입니다. 이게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아까 준서가 언급해준 것처럼 멀티태스킹은 정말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글을 보면서 쓴다, 베껴 쓴다거나 아니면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쓴다거나 뭐, 뭐 먹으면서 쓴다거나 뭐 이렇게가 있겠죠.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이 있는데 멀티태스킹은 집중력과 주의력이 떨어지면서 짧은 기간 동안 정보를 기억하고 꺼내 쓰는 능력이 저하가 된다고 해요. 그 정도로 정말 안 좋은데 예를 들면 베껴쓰기란 게 있어요. 진짜 베껴쓰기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 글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보여주기식 기록장을 작성하지 말라 해요. 보여주기식 기록장이 뭐냐면은 개념, 지식이 잡히지 않은 상태로 고민, 생각, 연구 과정 없이 그저 그대로 붙여넣기만 한 글, 오알 베껴쓰기입니다. 저도 이렇게 여기 제 학습 노트거든요. 진짜 저는 기록을 많이 했어요. 여기 육백칠십 commit인데 이 기록장만 해도 그 정도로 제가 개발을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기록들을 했거든요. 그 방법도 가지각색인데 이 중에 솔직히 양심 고백하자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베껴쓰기 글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하면 안 됩니다. 기록이라는 행위는 학습 포인트, 어떤 포인트에서 발생을 하냐면요. 고민 후 해답을 산출했을 때나 왜에 대한 답변을 했을 때, 자신만의 예시를 글로 작성했을 때, only 쓰기라는 작업을 통해서 한 문장을 작성해냈을 경우에 학습이라는 그게 발동이 돼요. 가장 안 좋은 건 베껴쓰기, 인강으로 따라, 인강 들으면서 따라치기. 하지만 실시간으로 듣는 수업은 다를 수 있어요. 인강은 돌려볼 수도 있고 또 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형식이 없는 글도 조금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건 기승전결과 문제, 고민부터 해결까지 있는 기록장. 이게 있으면 나중에 포트폴리오에 작성할 때도 진짜 용이해요. 문제 해결 상황이랑 그런 걸 공유할 수 있으니까 금방금방 적습니다. 그리고 only 쓰기로만 저장, 작성된 글. 처음에 쓸 때 문장 구조 어색해도 괜찮아요. 처음에 다, 일단 다시 쓰고 수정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함께 고민을 공유해보면서 그런 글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개념을 공부할 때 영상 플랫폼을 조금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물론 많이 쓰시겠죠. 여러분들 노마드 코더나 뭐 아니면 드림코딩 같은 유튜버들 진짜 좋아요. 메이저한 유튜버도 좋지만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게 쉬운 코드라는 유튜버님과 우아한 테크코스인데, 이 쉬운 코드라는 유튜버님은 그 컴퓨터 공학 씨에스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정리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았어요. 구독자도 만 명이나, 만 오천 명이나 돼요. 그래서 이분 진짜 아, 그냥 말도 안 돼요. 그냥 엄청 좋으니까 꼭 보시고, 우아한 테코톡이라고 있는데 테크코스 형제, 우아한 형제들의 테크코스 팀원들이 한 내용인데 발표 진짜 쉽게 잘 돼 있으니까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개념 공부를 해요. 정의를 먼저 알고 왜 필요한지 알아보고 영상을 보고 블로그를 보고 하면은 일 차적인 정의는 끝, 개념 공부는 끝나요. 그리고 관련 면접 질문 찾아보고 정리해보고 비슷한 개념 찾아보는 것까지 마무리를 하면은 완전히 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인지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메타인지가 뭐냐면 내가 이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자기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르고 있다면 그 사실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제가 십이월 일일에 마이크로소프트 옥창우님하고 한번 얘기를 했는데 희망 역시 크리티컬 섹션이 뭔가요? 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모르는 애들도 있을 텐데 이거 좀 알아야 돼. 일 학년 됐으면 이 정도는 알아야 돼. thread 프로세스 이런 거 있죠. 비동기. 그래서 크리티컬 섹션은 그냥 하나의 프로세스에 접근하도록 제한한 영역이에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deadlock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deadlock 방지 어떻게 해요? 하니까 어, 상호 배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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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대답을 못했어요. 결국엔 키워드형이 된 거죠. 아까처럼. 그래서 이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모르는 사실을 인정하고 다시 쉬운 코드님 유튜브로 들어가셔가지고 가서 봤습니다.
mutex랑 semaphore 차이 뭔가요? 아, mutex는 이거고 semaphore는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러면 semaphore는 mutex가 N개 있는 거네요 라고 이제 꼬리 질문 해주셨는데 이걸 답을 못했어요. 그럼 이것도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거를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부족함을 느껴야 동기가 생기고 기억에도 더 오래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념 공부를 할 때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면은 키워드가 안 들어오지만 내가 모르는 내용을 안다면 그 키워드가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우아한 형제들의 김영한이라는 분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제가 진짜 많은 주니어분들을 지켜봤는데 미래에 압도적으로 성장하는 친구들은 항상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자세는 저는 기술적 겸손함이라 불러요 라고 했어요. 모두가 기술적 겸손함을 좀 갖춰줬으면 좋겠어요. 이건 나중에 뒤에서도 언급을 할게요. 메타인지 활성화를 위해서는 친구들에게 설명을 하고 모의 면접에 참여도 해보고, 진짜 면접 보는 건 힘드니까 모의 면접에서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게 베스트예요. 그냥 냅다 디스코드로 갈겨버려요. 야, 너 이거 뭔 줄 알아? 몰라 이러면 그것도 모르냐 하면서 설명을 해주면 돼요. 조금 시비 걸어봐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이 원하는 신입 개발자 특징인지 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기, 기업이 원하는 신입 개발자 특징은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성장 가능성이 있는 신입과 실무를 잘하는 신입이에요. 물론 탄탄한 개념은 기본 베이스입니다. 물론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결국에는 뽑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면접을 보는 면접관 분들도 결국엔 전부 다 개발자 분들이시거든요. 그러면은 신입을 뽑을 때 자기가 좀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도 사람이시니까. 그래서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키워드로 말할 수 있어요. 성장 가능성 있는 신입은 꾸준함, 성장, 겸손, 실무를 잘하는 신입은 과정지향, 본질지향, 뭐 결과지향 같은 그게 그런 게 있어요. 한번 이런 신입이 돼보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장 가능성이 있는 개발자가 되는 방법은 꾸준함을 증명하시면 돼요. 뭐 GitHub 잔디 채우는 게 대표적이겠죠? 기술 블로그를 운영한다던가 뭐 어쨌든 증명할 만한 무언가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꾸준해지셔야 돼요. 이게 당연한 말이지만 거짓말 치면 바로 뽀록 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중요한 거는 하루에 몇 시간씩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십 분 정도라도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해요. GitHub commit 같은 거 보면 하루에 백팔십이 개씩 commit하는 거랑 하루에 한 개씩 삼백육십오 일 동안 commit한 거랑 뭐가 더 깐지나요? 무조건 후, 후자가 더 깐지가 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씩이라도 일 commit만 채워보자 라는 마인드로 조금씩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commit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겁나 많은 commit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commit이 많으면은 진짜로 기업이 그냥 포폴이 조금 부실하더라도 그래도 조금 통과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로 많이 한 애들은 포폴 좋습니다. 그리고 실무 잘하는 신입이 되는 방법. 우리 학교의 최고 장점이죠. 선배들에게 코드 리뷰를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장점인데, 그래서 선배들하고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끝도 없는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코드를 짤 때 어떻게 짜냐면 여기 나와 있죠. 개발 시간이 세 시간 주어진다면 나는 두 시간의 고민과 삼십 분의 코드 작성, 삼십 분의 리뷰 반영을 진행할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러면 팀 동료들은 일 초도 안 돼서 리뷰를 맞춰야 되지만 어쨌든 그러면은 저는 두 시간을 고민을 할 거예요. 성능 개선 뭐 이런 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겠다 하고 그런 정도로 고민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기록도 하면 좋겠죠, 고민을. 그리고 끝없는 성능을 끌어올리려 항상 고민하시고 이런 거는 근데 좀 개념적으로 잡혀 있어야 돼요. 아까 승재가 언급한 것처럼. 그리고 open source contribute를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픈소스 막 스프링이나 뭐 React나 그런 프로젝트들에 한번 contribute를 해보는 거예요. 이거 어렵겠지만 한번 최대한 많이 시비를 걸어보세요. 실무자들의 코드. 그러면은 그 실무자들이 왜 이렇게 짰는지도 알려줄 거고 아니면은 머지 되면은 그거 그거대로 이득이에요. 제 썰을 들려드리면 이 open source contribute 한 거는 라인에서 개발한 Armeria라는 framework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그 to, to class라는 함수가 있는데 거기서 null도 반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to class or null로 함수 이름 바꾸는 게 어때요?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Look nicer, thanks a, thanks a lot 이러면서 받아줬어요. 그럼 저는 결국 이건 contribute가 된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가 더 빠르나요, 이거? 책 예제는 샵 일로 써 있는데 그러면 샵 일이 더 빠른가? 그거는 아닙니다. 구십 점짜리 답변을 말씀드리자면 구십 점짜리 답변은 일 번이 더 빠르다입니다. 이것은 컴퓨터의 캐시 메모리와 공간 지역성과 시간 지역성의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지금 발표 내용이 아니니까 나중에 알아보시고, 그럼 백 점짜리 정답은 뭘까요? 알 수 없음이 백 점짜리 정답입니다. 왜냐하면은 씨피유의 아키텍처에 따라서 이 캐시 메모리의 지-, 지역성 규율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럼 결국에는 샵 일이 더 이 환경에서 빠르다는 걸 알았으니까 앞으로 이중 for문을 짤 때는 샵 일처럼 짜겠죠.
네.
이것이 바로 왜를 통해 이유를 찾았으니까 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요. 실무 능력이 향상되는 거죠. 자, 이제 실무를 잘하는 신입 방법이 되는 방법은 마이너한 케이스를 유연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메일 전송을 백 명에 하고 있는데 중간에 끊겨서 오십 명이 누락이 됐어요. 그럼 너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이런 거 있잖아요. 결제하기 버튼을 따닥 했을 때 그거 어떻게 방지하는가, 결제 두 번 안 되게 하는 법. 근데 이런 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실무자가 아닌데. 저희 프로젝트에서 오십 명 이메일 보내는 그런 프로젝트 저희 학교에 없습니다. 저희는 약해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알까? 바로 기술 블로그를 보는 겁니다. 그냥 티스토리가 아니라 기업 공식 기술 블로그를 보는 거예요. 개발자들은 고민하는 내용이 웬만하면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래서 기업 기술 블로그 보면은 웬만한 해답이 거기다 적혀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진짜 아마도 거의 없어요. 예, 강남 언니 공식 블로그랑 기술 우아한 형제들 기술 블로그예요. 이런 식으로 잘 정리돼 있으니까 나중에 실무 알고 싶으면은 여기 한번 봐주, 봐주셔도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느 날 고민 많은 개발자가 나에게 물었다 이래서 해드릴게요. To do 일정은 시간별로 잘 짜는데 지키기가 너무 어려워요. 예, 저도 시간별로 to do를 짜서 해본 적이 있는데 시간별로 할 일 공부 계획을 짰을 때 이전 일정을 지키지 못하면 다음 일정 처리하기 힘들어요. 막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코테 풀고 열한 시부터 자바 공부해야지 했는데 코테 안 풀었어요. 핸드폰하고 릴스 보느라. 그러면은 코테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서 찝찝하다가 계속 미루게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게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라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중요한 일, 급한 일, 중요한 일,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 않은 일, 급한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정을 짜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엔 시간에 구속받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일정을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TodoMate 같은 걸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중요하면서 급한 일, 안 중요하지만 급한 일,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일. 이 맨 아래 거는 릴스 보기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일정 관리를 하면은 시간에 안 쫓겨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순공부 시간으로 하루를 살아야 되나요? 조금씩 늘려가야 되나요? 당연히 순공부로 측정하는 것이 맞지만 하루에 순공부 시간 세 시간, 여덟 시간, 백 시간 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순공 시간 많이보다는 얼마나 꾸준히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목표는 높게 잡았지만 무언가를 이루지도 못하고 힘들고 번아웃이 왔어요. 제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어떡하죠? 정답은 너가 가장 잘 알고 있을 텐데 라고 말을 했어요. 좀 티 같은 답변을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맞는 답인 게 저도 번아웃이 진짜 세게 온 적이 있었지만 견뎌냈거든요. 번아웃이 왔다는 것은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꼭 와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열심히 하려면. 하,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행이 잘 되지 않는다면 바뀌어야 될 것은 목표가 아니라 계획이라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잡으셨다면은 그거를 더 키우는 거 아니, 내리는, 내리지 말고 키우시기만 하세요. 목표를 그대로 두거나 목표 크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이렇게 왔었는데 지금 강남원이랑 토스 한번 붙었었거든요. 강남원이 면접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좀 더 결과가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계속 버티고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최근에 요즘 이렇게 결과를 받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천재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에요. 약 저 영어를 한, 영어를 좀 열심히 한다 해서 제 준서가 좀 더 저보다 영어를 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천재도 아니에요. 저도 중, 공부도 중삼 때 시작했어요. 근데 누군가를 이기는 건 자신 없어 하지만 저 자신을 이기는 것은 저는 누구보다 자신 있거든요. 여러분들 개발은 레이스가 아니라서 다른 친구들이 이만큼 한다 해서 별로 긴장하지 말고 그냥 자기와 자기 자신과 계속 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성장이 계속되고 그렇게 되면 항상 이기는 싸움이니까 책 한 글자만 읽어도 어제 나보다 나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과 계속 싸워서 계속 이기시면 당신은 정말 강력한 개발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아, 아직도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겸손 중요성이나 뭐 수업 시간에 그만 자는 거, 개발 위에 다른 거 보러거나 선생님한테 예의 바르게 하거나 배드민턴 네트 좀 제때제때 쳐달라고. 그 상혁이랑 경주가 진짜 안 치거든요, 배드민턴 네트를.
좀 빨리 좀 채웠으면 좋겠고 <laughs> 장난이고. 자, 앞으로 이거 찍으셔도 되는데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거든요. 이거 면접을 앞두고 이런 거 다 해주고 싶은 말인데 이거 홍보도 할 거예요. 그 나중에 블로그에 작성도 할 거고 디코로 물어보면은 제가 이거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 괜히 말했나? <laughs> 그래서 그리고 글도 작성할 거니까 나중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오 초만 더 있다 내릴게요. 오, 사, 삼, 일 오케이. 자, 이 글 쓴 거는 참고한 건 제 머리통이 대부분이고 하조님의 블로그.